안녕하세요, 여러분. 갑작스럽게 돈이 필요한 순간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바로 비상금 대출일 겁니다. TV 광고나 은행 앱에서도 흔히 보이다 보니 누구나 간편하게 쓸 수 있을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막상 신청해보면 현실은 다릅니다. 서류 제출, 신용등급 조회, 승인 과정까지 거쳐야 해서 시간이 꽤 걸리고 자격 조건이 맞지 않으면 거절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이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지죠. 게다가 대출이라는 특성상 이자가 붙고 상환 압박도 큽니다. 정해진 기간 안에 갚지 못하면 연체로 이어지고 신용등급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지 않으면 더 큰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비상금 대출뿐일까요? 사실 요즘은 조금 더 간단한 대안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통신사 기반 소액결제 활용법이나 상품권, 현금화 같은 방식인데요. 이런 방법은 대출과 달리 신용조회도 필요 없고 복잡한 서류 제출도 없습니다. 무엇보다 당일, 빠르면 몇 분 안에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급할 때 훨씬 유리합니다. 특히 큰 돈이 아니라 소액만 필요한 분들에게는 부담이 적습니다. 빌린 돈을 갚아야 하는 구조가 아니라 필요한 만큼만 현금으로 바꿔 쓰기 때문에 상환 압박도 줄어듭니다. 또 하나 기억하실 점은 이런 대안들은 신용등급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출은 기록이 남아 이후 금융거래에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소액결제, 현금화는 단순히 카드나 통신사의 사용 한도를 활용하는 개념이라 보다 자유롭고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비상금 대출은 분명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과 절차, 그리고 상환 부담 때문에 한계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정말 현명한 선택은 나에게 맞는 다양한 대안을 알고 상황에 맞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갑작스러운 지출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비상금 대출만 고집하지 말고 더 빠르고 간편한 방법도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확인한 안전한 경로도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금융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